반려동물 개에 물린 흉터 치료. 개들도 색상을 구분할 수 있다. 색상의 구분은 눈의 망막에 있는 원추세포에서 담당하는데, 원추세포엔 세 종류가 있어서 긴 파장의 빛을 감지하는 것과 중간 파장, 짧은 파장을 감지하는 것으로 나눈다. 개는 인간과 달리 긴 파장과 중간 파장을 감지하는 원추세포가 거의 없어 푸른색 계통만을 뚜렷이 구분한다. 인간에 비유하면 적녹색맹이라고 할 수 있다. 개의 눈에는 원추세포가 적어 색상 분별력이 떨어지지만 대신 간상세포가 많아 어두운 곳에서 물체의 윤곽을 쉽게 구분한다. 또한 점멸융합률이 높아 순간적인 움직임에 민감하다. 정지된 영상을 빠르게 바꾸어 보내면 잔상 효과에 의해 동영상으로 인식하게 된다. 인간의 경우에 이것을 구분하는 점멸융합률은 약 일 초당 육십 회 정도지만 개는 칠십에서 팔십 회에 달한다. 따라서 인간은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며 자연스러운 동영상이라고 느껴지지만 개는 정지된 영상이 빠르게 깜빡이는 것으로 인식한다. 이 때문에 개는 텔레비전 영상에 반응하지 않는다. 이천십일 년 글로벌 식품 제조회사인 네슬레는 개가 반응하도록 점멸률을 높인 광고를 선보이기도 하였다. 개는 약 사십 헤르츠에서 육만 헤르츠 사이의 진동수를 갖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이는 인간의 청각보다 훨씬 뛰어난 것이다. 또한 개는 귀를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세워 보다 집중하여 들을 수 있다. 개의 겉귀에는 열일곱 개의 근육이 있어 귀의 방향과 모양을 조정한다. 개가 냄새를 맡을 때는 평소 숨을 쉴 때와는 달리 킁킁거리는데 콧구멍을 통해 들어온 공기를 가두어 보다 냄새를 잘 맡기 위한 행동이다. 개는 한 번 맡았던 냄새를 기억하여 냄새를 식별한다. 개가 냄새를 기억하는 메커니즘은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사람과 개 모두 코 속의 상피 조직을 통해 냄새를 맡는다. 공기 중에 기화된 분자가 상피에 달라붙으면 후각수용기가 냄새를 인식하여 뇌로 전달한다.
사람에게는 약 천만 개의 후각수용기가 있는데 반해 개의 후각수용기에는 약 십억 개나 된다. 블루하운두 종의 후각수용기에는 삼십억 개에 달한다. 이 때문에 개는 사람에 비해 매우 민감한 후각을 갖고 있다. 개는 냄새를 보다 잘 맡기 위해 코끝을 늘 축축한 상태로 유지하려고 자주 혀로 핥는다. 개는 뛰어난 후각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일에 쓰인다. 마약의 탐지와 같은 일에 대표적이다. 인간의 질병의 치료를 위한 연구도 진행되고 있으며 플로리다 대학 수학의학과에서는 주인의 종아리에서 난 악성 종양을 개가 물어뜯는 사례를 바탕으로 질병을 발견해 개를 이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다. 개의 미각은 다른 감각에 비해 둔한 편이다. 고기 맛과 단맛을 느끼는 두 종류의 미뢰가 혀끝에 분포되어 있다. 짠맛은 느끼지 못한다. 개도 혈액형 구분이 있다. 일 번에서 칠 번까지의 숫자로 분류되는 개의 혈액형은 최소 열세 개 이상으로 알려져 있다. 항원, 항체 반응을 보이는 대표적 혈액형은 일 점 일, 일 점 이, 삼, 사, 오, 그리고 칠 번 혈액형이다. 개의 피부는 두 종류의 털로 덮여 있다. 안쪽에 부드럽고 미세한 털이 나 있고 그 위로 뻣뻣한 긴 털이 나 있다. 개는 봄, 가을에 털갈이를 한다. 두 번째 털은 개의 품종에 마다 달라서 곱게 자란 직모, 거칠고 뻣뻣한 직모, 곱슬거리는 긴 털, 크게 구불거리는 털, 짧은 털 등 다양한 모양이 있고 색상도 흰색, 검정, 붉은색을 바탕으로 다양한 변형이 있다. 인터넷 유머를 보면 개의 나쁜 점이 등장한다. 초등학생 꼬마가 용돈을 벌어보려고 이웃집의 마당에 쌓인 낙엽들을 쓸어주고 주기로 했다. 얼마 후 꼬마는 아빠에게 이십 원, 이십만 원을 내놓으면서 은행에 예금해달라고 했다. 아빠는 아들이 대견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해서 물었다.
이웃 동네 낙엽까지 몽땅 치운 모양이구나. 아니에요. 아빠, 낙엽은 옆집 마당밖에 못 치웠어요. 그런데 그 집 개가 저를 물었어요. 보통 개에 물린 흉터는 유치원, 초등학생 시기에 많이 발생한다. 다 큰 성인의 경우는 개는 만만한 여성을 공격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일반 애완견이나 아닌 사냥견처럼 덩치가 큰 개에게 물린 경우가 많다. 이런 개에 물린 흉터는 봉합을 했다고 할지라도 이미지 한의원에서 추가적인 흉터침 치료가 필요하다.